내일까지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내륙과 산지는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동해안 지역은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를 동반하기도 하겠습니다. 여기에 내일 오전까지 시간당 삼십에서 무려 팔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강하고 세찬 비가 쏟아지겠는데요. 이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영서 지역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 영동 지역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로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영서 지역 이십구 도에서 삼십일 도, 영동 지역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해안가에서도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까지 비 소식이 길게 이어지는 만큼 계속 철저하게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